일찍 들어가서 이 운동을 하고 있다가 계엄을 알게 되었고, 그래서 에프포에이를 소집하라는 지시에 따라서 에프포에이를 소집을 해서 제가 은행회관에 열한 시 한 반경 갔습니다.
그러면 쪽지 있죠? 아시죠?
네.
대통령이 최상목 부총리한테 준 쪽지.
네.
그걸 언제 건네받았습니까?
열한 시 한 반경 뭐 만나 뵙고 한, 한, 한 오 분 안쪽에서 제가 받았습니다. 근데 받았습니다.
그러면 에프포 회의
네.
중에 받았다는 열한 시 오 분요?
시작은, 회의 시작은 열한 시 사십 분이었고요.
회의 시작이 이십이 시 사십 분 아니에요?
이십, 아니, 뭐 이십삼 시 사십 분에 회의가 시작이 됐습니다.
이십삼 시 사십 분.
네.
그러면 일 급 회의는 언제 시작했어요?
어, 이십, 뭐, 열두 시 한 오십오 분, 거의 한 시경에 대해서 일급 회의가 시작됐습니다.
일 급 회의 쪽지를 본 기억은 없어요? 내용을?
그러니까 제가 본 거는 열한 시 한 반경 그날 밤, 근데 받고, 일단 제가 밖에 나와서 제가 잠깐 봤던 거였습니다. 그 자리에서.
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그거를 접혀 있었잖아요.
은행회관에서. 예, 접힌 걸, 제가 주, 접힌 걸 주머니에 넣었다가 저는 이제 그날 이제 참석자 챙겨야 되기 때문에 밖에 나온 상태에서 잠깐 열어봤더니 이제 내용을 인지를 하고.
그 쪽지를 인지하고 최상목 경제부총리한테 뭐라고 보고를 했습니까?
근데 그 당시는 저희는 이제 뭐 환율 급등, 에프포에이를 통해 가지고 환율 안정 메시지 발신 이런 것들이 너무 급박한 상황이라서 저는 이제 그걸 본 순간에는 아, 이게 내 소관이 아니다 정도만 인식을 가지고 그거를 제가 어떻게 처리할 생각 못 했던 거죠.
아니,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.
네.
예비비를 조속한 시일 내에 충분히 확보하고 보고할 것. 그 다음에 국회 관련 각종 보조금, 지원금, 각종 임금 등 현재 운용 중인 자금 포함 완전 차단할 것. 국, 국가 비상입법,
네, 마무리해 주세요. 예.
국가 비상입법 기구 관련 예산을 편성할 것. 차관보시잖아요.
네.
아, 이런 쪽지 내용을 확인하고도 경제부총리한테 보고를 안 합니까?
아니요, 그,
경제부총리가 혹시 다 알고 있는 내용 아니었어요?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담당은 아니었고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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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부분들이. 저는 그 당시 에프포에이에서 환율이 급등하는 상황이었고 긴급하게 또 윗분들 모셨기 때문에 메시지를 내는 과정이 했었습니다.
자, 그러면 최상목 부총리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옆에 실무자를 통해서 받았, 이, 그, 받았다고 했고, 윤석열은 쪽지를 준 적이 없다고 하는데, 차관보께서는 들은 게 뭡니까?
네. 네. 네.
이 쪽지, 쪽지 전달 과정에서?
저는 그냥 들고 있으라는 말만 들었고 방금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은 저는 사후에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았습니다.
누가 거짓말하는 겁니까? 아...